안녕하세요. 부상없이 러닝하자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입니다. 여러분의 포즈 낙하 당기기를 할 때 낙하를 하면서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들이 뭐 낙하를 하면서 힘도 있어야 되고 그걸 밀어주는 힘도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보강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정말로 초보 러너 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보강 운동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고 그리고 꾸준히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부상은 확실히 줄어들고 러닝의 실력과 기술, 스킬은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저는 낙하를 위해서 이렇게 봉, 편백나무 봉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밸런스가 잘 맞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지탱을 하고 이걸 잡고 운동했을 때 초보 러너 분들도 쉽고 그리고 간단하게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 혹시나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의 집에 있는 의자를 잡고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정말로 이게 필요하다면 이거 역시도 구입하는 게 좋아요. 스트레칭, 나중에 이 봉으로 제가 스트레칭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 건데 간단하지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편백나무 봉입니다. 자, 한번 이제 보강운동에 대해서 세 가지 루틴이에요. 세 가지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연결로 하는 동작입니다. 개수는 12개씩 해서 세 가지 루틴 하체 운동인데 처음에는 봉을 앞에 두고요. 스쿼트예요. 스쿼트 자세를 하는데 저희들이 이제 초보 러너분들이나 부상을 당한 분들이 포즈 낙하 당기기를 하면 부상을 당할 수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 낙하를 할 때 도움이 되는, 하체에 도움이 되는, 잡고 가운데 부분을 잡고 본인의 어깨 넓이만큼 부르고 살짝 앉은 상태에서 여기서 다 일어나지 말고 살짝 포즈 상태에서 조금 더 앉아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 첫 번째 루틴에서 첫 번째 동작. 두 번째, 오른손으로 잡으세요. 오른쪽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런지 자세를 잡고 옆구리에 손 한 상태에서 가볍게 여기서 많이 일어나지 말고요. 작게 하나, 둘, 무릎은 앞으로 전진하지 않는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얘 봉이 있기 때문에 몸이 흔들림이 덜해요. 그리고 중심축을 잡아주고요. 자, 반대로 잡고 자, 여기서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발목이 틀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하면 우리는 전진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이게 두 번째 동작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려 외발 스쿼트. 근데 이 봉이 없이 중심축을 잡고 하라니까 많이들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잡고 오른발을 딛고 여기서 자, 하나, 이거 드는 거예요. 자, 왼발을, 자, 둘. 이 봉이 있기 때문에 훨씬 쉬워요. 셋, 무릎 각도는 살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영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들 분명히 뭐 의자를 잡거나 이 봉을 구입해서 잡고 하시면 힘듭니다. 운동이 끝난 후에 하시면 좋아요. 자, 하나, 자, 다리는 일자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쭉, 열둘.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한 세트씩만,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한 세트씩만. 운동이 다 끝났잖아요. 여러분들이 러닝을 하고 한 세트를 하고 운동을 하고 왔을 때 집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주위에 무언가를 잡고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냥 안 잡고 하지 말고요. 초보 러너분들은 올바른 자세가 나오지 않고 운동을 하면 더 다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구들을 이용해 가지고 올바른 자세로 올바르게 운동하시면 여러분들이 세 가지의 포인트 자세를 구사할 때 도움이 되실 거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허벅지가 튼튼해지고 허벅지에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러닝과 그리고 보강 운동이 함께 됐을 때 부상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많은 러너분들이 초보이기 때문에 정말로 힘든 보강 운동은 많아요. 하지만 그런 보강 운동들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보강 운동을 먼저 해주십시오. 쉽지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그리고 다른 운동도 할 수 있지만 부담이 안 가는 그런 보강 운동들을 찾아서 제가 공유를 드릴 건데요. 부상 없는 그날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러닝이 즐거워지는 그날까지 런앤다이어트 김코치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